11월 26일 목요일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주가의 모습을 주린이 분들과 함께 천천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바닥권을 지속적으로 지켜가면서 하다가 오늘 기사 내용도 없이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바닥권에서 분출했습니다. 기업적인 내용은 전과 대동소이하게 큰 변화가 없고요. 바닥권에서의 이 거래량의 의미와 기술적인 내용으로 에스씨엠생명과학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는 35,000원대를 조금 상회하고요. 20% 그리고 거래량은 660만 주가 생겼습니다. 기업적인 내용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줄기세포와 면역세포 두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FDA가 승인하는 CGMP 제조시설을 560평을 미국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년 3월이면은 3D 바이오리액터를 또 설치한 설비 제조 시설한다라고 그랬고요. 중증 아토피 피부염은 임상 일상 결과가 올해 11월이면 볼 수 있다라고 대표는 말했습니다. 어느 구독자 한 분께서 아토피를 11월이 아니라 12월에 발표한다라고 자꾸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내피셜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그 구독자님께서는 지난 기사라든지 대표이사의 언급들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1월, 2월에가 이제 포뮬라의 카킥, 카티 치료제의 단점을 보완한 카킥의 임상 발표가 12월에 볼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셨고요. 이 아토피 피부염은 그 효과가 1년에서 2년 이상 지속되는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 환자도 있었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8월 28일 첨생법 시행 이후에 이렇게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수혜를 받을 상황에 이제 몇 개월 지나고 나서 내년도부터는 진정한 첨생법 시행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포치료제로서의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은 경우 국내에서는 임상 2상 후에 조건부 품목 허가를 취득할 수 있죠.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은 3개에 대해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았습니다. 만성이식편대 숙주질환이고요. 급성췌장염, 척수소뇌성의 실조증에 대한 세 가지에 대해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은 상황이고요.
기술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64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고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도 역시 과거 좋았던 모습이죠. 양, 음, 양양 이렇게 양봉들이 많았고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와서 주봉 역시나 10주선을 돌파하는 좋은 내용을 보이고 있고요. 일봉 역시나 괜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수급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매수는 7,000주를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수급 상황은 정산 오늘 됐겠죠. 예. 기관이 많이 들어온 모습이네요. 그런데 보험에서 7만 주를 매도하고 투신에서 8만 주가 들어온 모습. 그리고 외국인은 잠정적으로 됐네요. 아직 정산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고요. 이제 오늘의 분봉으로 오늘 일어났던 시장의 심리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10분봉을 저는 혹시 오해하지 않으시기를요. 저는 분봉은 1분봉, 3분봉, 10분봉, 30분봉, 60분봉 다양하게 봅니다. 그런데 여기 영상에서는 10분봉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화면에 들어오는 모습도 그렇고요. 그리고 좀 설명을 하기에 좋은 그 분봉인 것 같아요. 10분봉으로서는. 저는 사실은 30분봉을 더 주요하게 보고요. 1분 더 디테일하게 보고자 한다면 1분봉과 3분봉도 많이 봅니다. 영상에서만큼은 제가 10분봉을 많이, 제일 영상에서 하기에는 제일 좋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이와 같이 최근에 10분봉을 보게 되면은요, 투자의 심리라고 그랬죠. 분봉이라고 하는 건 이와 같이 고점들이 점점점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곳을 고점이라고 본다라면 이와 같은 추세가 하락 추세였었죠. 이와 같은 모습을 만약에 선을 긋는다면 이와 같은, 좀 더 이상하나요? 이렇게 말입니다. 어쨌거나 하방 경직된 이 모습, 즉 29,000원 이하에서는 지난 영상에서도 괜찮지 않냐. 간단하게 생각을 한다라면 대표이사의 스톡옵션이 30,400원이죠. 따라서 그 이하 29,000원, 최근에는 29,000원 이하에서 사게 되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 좋다. 그리고 아토피 임상 발표도 있고 12월에는 더욱 포뮬라의 임상 발표, 12월 그리고 내년도 쭉 에스씨엠생명과학은 기대에 찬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이 됐는지 오늘 수급 동향을 한번 보게 되면요. 예, 외국인은 13,000주가 들어왔고요. 기관은 76,000주가 들어오는 모습이네요. 잠정적으로 아까 보험에서 7만 주를 팔았던 기억이 되는데 최종적으로 금융투자에서 7만 주를 팔았고요. 그리고 기타 법인은 44,000주를 판 모습이네요. 연기금 8,000주를 팔았고 최종적으로 기관은 76,000주를 사들였습니다. 사모펀드가 좀 샀겠네요. 예, 맞습니다. 사모펀드에서는 77,000주를 매수를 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기관은 총 76,000주, 외국인은 13,000주, 개인인 4만 주를 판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다시 한번 분봉으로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고점들이 형성을 하고 고점들이 이렇게 내려서 이제 하락 추세가 멈추고 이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오늘 급기야 대량 거래를 분출하면서 35,000원대에 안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자세히 오늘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보겠습니다. 파란색의 요 아래가 거래량이죠. 요 거래량, 그리고 요 위에가 주가입니다. 이 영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린이분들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오늘 장막판에 많은 매물이 이렇게 익절이 나왔네요. 그리고 동시호가에 35,000원에 안착된 모습. 여기만 오늘 이 분봉을 보게 되면은요, 35,000원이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 요곳에서는 익절하고 싶은 심리가 보이죠. 따라서 파란색의 익절한 20분간에 걸쳐서 100만 주 정도가 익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과 다음 주, 그리고 아토피 임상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12월에 다시 한번 카킥에 대한 포뮬라, 이탈리아 포뮬라의 카킥에 대한 임상 발표, 이거에 대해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보게 되면 장 마쳤으니까요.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시간 외에 현재 1900주의 매물로 나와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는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이다. 그리고 12월도 역시 임상 발표권으로 큰 기대가 할 수 있는 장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어쨌든 수고가 많으셨고 오늘 상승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앞으로 에스씨엠생명과는 저는 지속적으로 3년 이상의 장기 투자자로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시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